유리막코팅이 좋은 5가지 이유.
PPF보다 좋은 5가지 이유.
안녕하세요, 네미온TV의 머리를 맡고 있는 아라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미온TV의 윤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늘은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유리막 코팅이나 PPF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그럼
이거 컨텐츠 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유, 이건 상당히 좋은 건데 꼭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끝까지 쭉 유리막 코팅이 좋다, PPF가 좋다, 갑론을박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런 거에 종지부를 오늘 한번 찍어보도록 합시다 사장님. 아무래도 저는 유리막 코팅을 제 차에도 셀프로 다 할 줄 알고 다양한 제품을 많이 사용해 봤는데, PPF 같은 경우에는 제 차에도 되어 있지만 아무래도 제가 PPF에 대한 경험은 적기 때문에 사장님을 도우미로 요청드렸고, 사장님께서는 유리막 코팅도 하고 PPF도 다 하실 줄 아시잖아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업장 이름이
트리플 실드! 트리플 실드!
출연료는 없습니다. 이렇게 <laughs> 상호명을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전 늘 네미온TV의 도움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유리막 코팅이 PPF보다 좋은 이유를 제가 5가지를 준비했거든요. 무려 5가지, 5가지.
빠밤
유리막 코팅이 PPF보다 좋은 첫 번째 이유, 세차가 편리하다.
빠밤 빠밤.
유리막 코팅이 PPF보다 좋은 첫 번째 이유는 세차가 편리하다인데요. 아무래도 사장님 업장에는 손님들이 많이 오지 않습니까? 유리막 코팅을 하러 오고 PPF를 하러 오고, 그럴 때 유리막 코팅을 하러 온 손님에게 장점이다 라고 첫 번째로 소개하는 것이 세차가 편리하다가 맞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왜 이제 일단은 손님들은 유리막 코팅에 대해서는 이제 포괄적인 건 알고 있습니다. 유리막 코팅을 하면 차에는 좋다.
예. 예.
하지만 명목적으로 이제 세세하게 들어가게 되면 손님들은 이제 헷갈려 하시죠.
예. 뭐가 좋은지 모른다.
그렇죠.
예.
그럴 때 이제 저희 같은 샵에서는 이제 첫 번째로 가장 쉽게 이제 설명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세차 관련된 부분이고, 유리막 코팅을 하시게 되면 세차가 우선 편리해진다, 편해진다.
예. 관리하기가 편해진다.
그렇죠. 일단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후라이팬을 사용할 때 코팅된 후라이팬하고 코팅이 되지 않은 후라이팬을 사용해 보면 알잖아요. 그 위에 계란 후라이를 딱 한다고 생각했을 때 코팅된 후라이팬은 계란이 늘러붙지도 않고, 그리고 사용 후에 기름도 잘 닦아지고 그런 게 분명히 느껴지잖아요.
네.
그런 게 고스란히 차량에 유리막 코팅이 돼 있다 안 돼 있다로 생각해 보면 간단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뭐 예를 들어 유리막 코팅이 되어 있는 차량에는 물을 뿌리면 뭐 발수라든지 비딩이라든지 나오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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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코팅이 되어 있지는 않는 차량 같은 경우는 물이 이제 퍼지죠.
그러면 물기를 닦아내기가 힘들다.
그렇죠. 어렵죠.
세차하고 나서 물 묻은 걸 닦아내기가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들고, 그리고 오염물이 눌러붙는 것도 방지를 해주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코팅의 이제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는, 어쨌든 얇은 막이지만 도장면에 막이 생기면 그런 오염들이 침투되기 전에 닦아내버리면은 이제 늘 깨끗한 도장면으로 만들어낼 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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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세차가 편리해진다.
세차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예. 유리막코팅이 PPF보다 좋은 두 번째 이유.
빠밤!
시공할 때 발생되는 기스나 swirl mark가 적다.
빠밤!
사장님, 아무래도 유리막 코팅이라는 작업이 PPF보다는 시공을 할 때 발생할 수 있는 기스나 swirl mark들이 적은 건 맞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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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이제 도장, 이제 유리막 코팅은 이제 얇은 막을 펴 발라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도장면의 데미지를 최대한 적게 주려고 노력을 하죠.
예, 예. 이제 유리막 코팅을 바르고 나서 손님들이 와서 봤을 때 그 기스가 고스란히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렇죠. 감춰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덜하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 더 유리막 코팅을 작업할 때는 그런 기스나 swirl mark가 발생하지 않게 정말 조심해서 작업을 하게 되고
그렇죠. 섬세한 작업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게 구조적으로 유리막 코팅은 아무래도 세차도 깔끔하게 하고 밀폐된 작업 공간에서 하면서 기스나 swirl mark를 굉장히 굉장히 줄일 수 있지만, PPF라는 것은 PPF 필름을 붙이기 전에 청소를 한다든지 그리고 먼지, 오염물 이런 게 하나라도 들어가면 그 필름에 옥의 티처럼 보이게 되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청소 작업이 굉장히 많이 하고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를 하면서 swirl mark나 기스가 조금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는 사실인가요?
그렇죠. 네, 이제 물론 이제 PPF 할 때도 이제 조심하는 건 마찬가지겠지만 아무래도 PPF 필름은 두께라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swirl이라든지 스크래치가 일단 감춰집니다.
예. 마찬가지죠. 예. 아. 아.
그렇기 때문에 사실 데미지 면 쪽으로 만약에 예를 들어 본넷을 하는데 데미지를 입었다.
네. 네.
그래도 가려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은 안 쓰죠.
예. 그렇죠.
PPF 할 때는. 그런 차이.
필름이 어느 정도 깔끔하게 입혀지느냐, 기포가 없이 입혀지느냐, 먼지가 들어가지 않느냐에 중점을 두고 작업하는 것이 맞지, 작업하기 전에 그 표면을 너무 완벽하게 보호를 한다, 이런 의미는, 그런 것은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PPF를 하는 이제 사실 궁극적 목적은 이제 차가 나왔을 때의 본 도장, 그러니까 도색이 되어 있지 않는 본 도장을 오랜 시간 깨끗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작업을 하는 거지만, 향후에 그걸 제거했을 때 PPF를 제거하게 되면 필름 본드라든지 그런 게 남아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혹 가더라도 어차피 광택은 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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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시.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거를 하기 전에 스크래치가 조금 난다고 해도 데미지를 받는다고 해도 그게 의미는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유리막코팅이 PPF보다 좋은 세 번째 이유.
빠밤!
자연 소멸이 된다.
빠밤!
유리막 코팅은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그 효과가 점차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소멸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제 유리막 코팅이라는 거는 이제 예를 들어 시공 당시부터 해서 뭐 최상급이라면 뭐 향후 경과된 6개월, 1년, 뭐 1년 6개월, 2년 점점 이렇게 뭐 수직 낙하까지는 아니겠지만 <laughs> 서서히 이제 떨어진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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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직 낙하는 아니지. 예. 성능이 떨어지는 것이죠.
그렇죠.
만약에 성능이 안 떨어지고 5년 딱 유지한다. 그런 제품은 사실 없죠.
아, 만약 그런 제품이 있었다면 아마 시공 금액이
예. 노벨상을 받지 않았을까. PPF 같은 경우에는 PPF의 그 성능이 다 했다 그래서 쉽게 오너들이 뜯어낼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업장에 맡겨야 되고, 예, 업장에서도 굉장히 힘든 작업 아닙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굉장히 한번 하고 나면 손끝이 저립니다.
예. 아, 이거 하나하나 일일이 뜯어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필름에는 본드라는 성질이 갖고 있기 때문에 뜯어내다 보면 이 손가락 끝이 이 워낙 흡착이 잘 돼 있다 보면 손끝이 저려오죠.
예. 예.
다 많은 부분을 뜯어내게 나면 굉장히 힘듭니다.
아.
손 또 물집 같은 경우에도 뭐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물집이 차에서.
예. 아. 그렇기 때문에 PPF는 절대로 오너들이 전체 다 제거하기는 쉽지 않은 그런 작업이죠.
그렇죠. 전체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면 아마 혼자 뜯으시면 하루를 투자해도 아마 다 뜯기 어려우실 수도 있었을 겁니다.
예. 예. 그리고 뜯고 난 다음에도 본드라든지 여러 자국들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절대 오너들이 할 수 없지만, 유리막 코팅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그 성능들이 소멸되면서 유리막 코팅 막이 점차 소멸되니까 자연스럽게 다른 작업을 이어갈 수가 있는 거죠.
충분히 남아있죠.
유리막 코팅이 없어지는 찰나에 뭐 다른 몰딩을 된다든지 다른 튜닝을 한다든지 거기에 뭐 PPF 필름을 붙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오너들이 어느 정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게 확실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튜닝을 가능하죠. 네, 그렇죠. 자연스럽게 이제 수명이 어느 정도 이제 떨어져 나간다 그러면 그 위에다가 뭐 다른 이제 뭐 유리막 말고라도 뭐 왁스라든지 다른 제품을 또 올려볼 수도 있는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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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뭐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제 좀 많아지는 거죠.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뭐 다시 또 유리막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뭐 나는 다른 걸 해보겠다 해서 뭐 랩핑을 해보실 수도 있고.
예. 예. 선택지가 많아지는 거네요. 유리막 코팅 쪽이 아무래도.
그렇죠. 이제 다양해지죠.
유리막코팅이 PPF보다 좋은 네 번째 이유.
빠밤!
셀프 시공이 가능하고 부분 보수가 가능하다.
빠밤!
사장님, 유리막 코팅 같은 경우에는 셀프로 시공할 수 있는 그런 오너용 코팅제들도 많이 이제 출시가 됐고, 오너들도 충분히 유리막 코팅을 셀프로 할 수 있죠.
네, 맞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셀프로 하실 수 있는 이제 환경이라든지 뭐 그런 제품이 많이 출시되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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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은 뭐 지속성이 떨어지더라도 발립성, 편의성을 중요시해서 풀 수 있는 제품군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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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그렇게 만들어서 파는 게 판매업자들도 이득이니까 자꾸 오너용 코팅제를 개발하고 판매를 하게 된다는 말씀이고, 그래도 어느 정도 손재주만 있으면 약간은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접근성이 있지만 PPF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절대 오너들이 하기 쉽지 않죠.
네. 네, 맞습니다. 이제 PPF 같은 경우는 사실 이런 필름의 성질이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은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뭐 필름 수량이라든지 예를 들어 지금 현 시중에도 판매하고 있는 것들을 보면 정말 극소 부위들입니다.
예. 예. 예.
뭐 그런 부분들만, 네.
극소 부위라 그러면 도어컵, 그리고 사이드미러 이런 부분에만 국소 부위만 오너들이 할 수 있는 거지, 범퍼 전체를 커버한다거나 본닛을 커버한다거나 이런 거는 절대 못하죠.
그렇죠. 그렇죠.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럼요. 절대 불가능할 거고요.
예, 그리고 혼자서 그걸 땡겨서 붙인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고,
그렇죠. PPF를 혼자 하시는 거는 사실 돈을 이제 낭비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다.
그냥 돈 낭비다.
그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왜냐면 그거를 해가지고 물론 뭐 성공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다 실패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아, 사봤는데 잘 안 되더라, 이런 분들.
필름만 날리고 그냥 온다.
네, 오셔가지고 다시 이제 좀 해도 라고 이야기 하시는 분들.
다시 제 돈 내고 다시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뭐 이제 그리고 하시다가 붙였는데 아, 망쳐서 나머지는 아예 손도 안 대고 그냥 들고 오셔가지고 좀 붙여주면 안 되느냐, 이런 분들도 많으셨고요.
예. PPF 같은 경우는 아예 오너들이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아니다.
그렇죠. 그렇죠.
일부 국소 부위가 아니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셀프 오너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유리막 코팅의 장점이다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유리막코팅이 PPF보다 좋은 다섯 번째 이유, 시공 가격이 PPF보다 저렴하다.
빠밤.
사장님, 유리막 코팅을 중형차 기준으로 전체 다 했을 때 시중에 형성된 가격대가 30만 원에서 한 50만 원 정도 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데 PPF 같은 경우에는 중형차 차량 전체를 다 full PPF를 한다. 그럼 어느 정도 가격대가 형성되나요?
물론 뭐 필름에 따라 조금 가격은 틀릴 수 있겠지만 보통 뭐 이제 중급 이상 필름으로 만약에 예산을 잡았다 그러시면 보통 300에서 네.
예. 네. 예. 300? 그러면 아까 30만 원이었는데 유리막 코팅은 PPF는 300이면 거의 10배 수준의 가격을 지불해야 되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유리막 코팅이 가격적인 접근성에 있어서는 훨씬 PPF보다 유리한 거는 사실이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뭐 유리막 코팅은 이제 도장 전체를 하는 비용이 이제 그 정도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제 뭐 유리막 코팅의 장점으로 봤을 때는 그런 부분도 포함이 되어 있잖아요.
예. 예. 예.
이제 예전에 더 비쌌죠.
유리막 코팅의 가격이 굉장히 비쌌었는데 이제는 많은 업체들에서 하고 오너용 유리막 코팅제도 많이 출시가 되고 해서 어느 정도 이제 합리적인 가격대로 이제 점점 맞춰졌다는 얘기죠.
하지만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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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 거죠. 내려온 거죠.
네.
예전에 비했을 때는 확실히.
그런데 아직 PPF 시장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작업 능력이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시장이 그래도 가격이 형성돼 있는 거고 유리막 코팅은 아무래도 보편화되는 수준이다.
그렇죠. 네. 네. 아무래도 이제 뭐 PPF는 어쨌든 기술을 가지고 해야 되는 작업이고, 그리고 또 이제 단위가 10단위가 아닌 100단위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제 뭐 물론 뭐 좋은 차량이라면은 PPF를 하고 싶어하는 부분들도 많겠지만 PPF의 수요자들은 약간 슈퍼카급들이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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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카급, 람보르기니, 페라리 뭐 이런 등급의 차들이 주로 고객층이다.
네. <laughs> 네. 네, 그렇죠.
그렇지만 그런 고객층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무래도 약간 특정 부위를 하는 분들도 저렴한 가격에 하는 그런 패키지들도 많으니까 아무래도 앞으로도 PPF 시장은 발전해 갈 거지만 유리막 코팅이 지금 현 시장 상황에서 PPF보다 저렴하고 접근성이 좋은 것은 장점이 확실한 거죠.
네, 요즘 좀 네. 네. 네.
이렇게 오늘 유리막 코팅의 장점 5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이 중에 뭐 틀린 거 좀 있을까요? 다 맞는 소리만 했죠, 제가.
그렇죠.
한 개씩 복습을 해보면 첫 번째가 뭐였죠?
세차나 관리가 편리하다.
예, 그게 첫 번째 장점이었고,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두 번째 장점은 이제 시공할 때 스크래치라든지 swirl mark가 확실히 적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예, 유리막 코팅이 PPF보다 좋은 장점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자연 소멸이 된다.
예, 그럼 네 번째는
셀프 시공도 가능하고 부분 시공도 가능하다.
예, 그럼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뭐가 있죠?
가격이 싸다.
가격이 싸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뭐 팩트죠.
<laughs> 아무튼 오늘은 유리막 코팅이 PPF보다 좋은 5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끝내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다음번에는 그럼 PPF가 유리막보다 좋은 5가지 이유?
그렇지.
5가지 될까? 그럼 한 4가지, 3가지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PPF가 유리막보다 좋은 이유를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려야 이게 공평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유리막 코팅이라고 그래서 PPF보다 다 좋고 무적이지는 않잖아요.
그럼요.
PPF가 유리막 코팅보다 좋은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니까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하고요.
쿠키 영상입니다. 쿠키 영상입니다.
네. <laughs> 오늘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는 걸로 하고요.
네. 오늘도 즐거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미온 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부탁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생활이 너무 오래됐어요. 저희가 좀 오래됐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말문이 막혔어요. 지금 NG가 너무 나서 그래요.
NG가 세 번이 카메라가 자꾸 꺼져하고 씨.
NG가. 아,
유리막코팅이 PPF보다 좋은 두 번째 이유.
빠밤. 세 번째인데 형님.
아, 세 번째요?
빠밤 빠밤 빠밤.